오늘은 이재명 대통령 그 지 세븐에서의 일정이 마무리되는 날이고 이제 귀국을 하는데 가만 보면 어제 간 것 같은데 <laughs> 오늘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일박 삼 일 가능한 일정입니까?
예. 어, 지금 현지에서 했던 정상회담 제가 쭉 한번 정리해봤는데 첫날 왜 남아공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쭉 진행이 됐잖아요. 호주 총리도 만나고 오늘 인도, 멕시코, 브라질, 캐나다 음. 그리고 일본 총리까지 해서 대부분의 이제 정상들과의 회담을 했고 그리고 유엔 사무총장, 이유 집행위원장, 예,
음.
음.
국제기구 어, 멤버들도 만나고 그리고 공식 행사 참석한 뒤에는 어, 오늘 밤에 귀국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그러고 보니까 내일이 국무회의예요.
음.
어, 예, 국무회의 지금 추경 관련해서 지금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에, 이 차 추경안 심의 의결하고 이번 추경의 이제 가장 큰 관심사 중에 하나는 그 민생회복지원금.
오자마자 또 국무회. 네. 음.
어, 뭐 지금 당정이 대충 정리가 됐다고 하죠. 전 국민 보편적으로 지급을 하는데 취약계층이나 인구 소멸 지역 주민들에게는 좀 추가 지원하는 방식으로 어, 정리가 됐다라는 얘기를 어, 전해지고 있는데 뭐 결국은 하루도 안 쉬네요.
음. 네. 아.
음.
예, 현장 같이 갔던 기자들이 죽겠답니다.
그럴 것 같아요.
진짜 극한의 스케줄이죠.
그래요. 어, 뭐 대통령실에서 스스로 자평한 것은 어, 이번 이거 외교 무대 첫 데뷔이기 때문에요.
음.
대한민국 정상화를 보여줬다.
음.
그리고 다른 정상들도 한국 민주주의 회복력을 높이 평가했다라는 어, 자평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 네.
어떻게 보셨어요? 박성민 최고는 이 첫 순방 이제는 뭐 좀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일단 우리가 이제 순방, 그러니까 대통령의 순방을 보면서 이렇게 좀 논란이 없었던 적이 있었나라는 <laughs> 생각은 들더라고요.
음. 아, 이토록 평화롭게 볼 수 있는가?
아, 정말 뭐 그전에는 뭐 온갖 얘기가 다 나왔잖아요.
예.
뭐 어디 지각하고 아니면 뭐 욕설 논란이라든지. 그러니까 정말, 어, 내보내면 약간 불안한 대통령 뭐 이런
음.
음.
느낌이 있었는데, 어, 이번에 다시 정말 대한민국의 품격을 되살리고 왔다 이런 생각이
맞아.
음.
음.
들었고, 왜 민주한국의 귀환 이런 말을 쓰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재명 대통령께서 체력적으로는 사실 굉장히 좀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만큼 힘들고 바빴던 일정만큼
예. 음.
음.
대한민국의 건재함을 잘 보여주고 오셨다.
음.
그러니까 성공적인 신고식 혹은 데뷔를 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뭐
예.
음.
지금 뭐 가장 주목했던 건 사실 미국과의 정상회담이었지만 그건 뭐 국제적인 상황이 있었으니까, 그리고 나토가 남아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단계에서 비난할 일은 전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laughs> 예. 음. 야? 예.
음.
그 외에도 뭐 일본 총리와도 이제 만나는 자리도 있고, 그 외에 말씀 주신 대로 뭐 남아공, 뭐 브라질, 뭐 다른 정상들과도 이제 회담을 순조롭게 했기 때문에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급박하게 준비하고 나간 순방이지만 성과는 상당했다 이렇게 봅니다.
음. 그러니까 이 일련의 과정들을 보면 뭐 대통령실이나 아니면 이재명 대통령 그 공식 인스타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사진이나 영상 공개되는 거 보면 이재명 대통령이 굉장히 잘 녹아들고 있다.
음.
네.
그리고 그 브라질 룰라 대통령과의 만남을 많은 언론들이 주목을 하던데, 그러니까 비슷한 역정을 겪었던 이
음. 네.
네.
정치인들이라서 그럴 수도 있고, 그 소년경 시절에 다, 프레스기에 다쳤던 팔 이야기를 룰라 대통령이 몇 살 때 그랬냐 이렇게 물어봤다
음. 음.
아, 네.
그래요. 뭐 이런 이야기들이 어찌 보면 이재명이라는 개인 스토리가 이 외교 무대에서도 좀 통하지 않았는가.
음.
저는 이재명 대통령의 원래 직업이 대통령이었나? 한 사 년 하고 간 외교의 모습이었어요.
음, 음, 음.
너무 친화력이 좋았고 마크롱, 마크롱 대통령도 막 이렇게
익숙해 보이고.
음.
이재명 대통령 손을 잡으면서 되게 스킨십하고 막 엄지도
음.
음.
하고 너무.
<laughs> 예.
근데 이제 윤석열 씨 같은 경우는 계속 따로 놀았잖아요. 무슨 인공위성처럼 가지를 못해.
어. <laughs> 인, 인공, 인공위성.
사진을 찍는데도 계속 걷돌아. 뭐 어떻게 할 바를 모르고 그 너무 대비가 되는 그런 모습이었다.
예. 예. 그리고 주목됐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한일 정상회담입니다.
음.
어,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과 트럼프 대통령과의 만남은 트럼프 대통령이 그냥 집으로 가버리는 바람에, 예, 뭐 불발됐지만, 어, 이시바 총리하고는 만나서 뭐 인상적인 표현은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아, 네.
이게 앞마당을 같이 쓰는 이웃이다. 이재명 대통령의 이런 언급이 있었고, 이시바 총리도 양국의 협력과 공조를 기대한다.
음.
이 결국은 서로 서로 이 협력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 취지, 이 얘기는 잘 한 것 같고, 어, 서로 두 정상이 통했던 부분이 있는 것 같고, 뭐 협력에 초점을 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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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위 말하는 이제 이재명식 실용 외교의 기조를 보여줬다, 이런 평가를 하던데 어떻게 보셨어요?
뭐 평가할 게 너무 많은데요.
음.
일단은 그 윤석열 정부 때 순방 취재를 갔던 기자들은 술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아,
맥주들 드시고
아.
어,
스페인은 그 와인이 참 가성비가 좋아.
음, 음,
그리고 긴 비행 동안 뭐 하셨습니까? 뭐 축구 봤다 뭐 이렇게 해서 처음 그 나토 순방, 스페인 순방 때부터 상당히 큰 논란이 있었고, 어, 잘 아시는 것처럼 리투아니아 갔을 때는 김건희 씨가 대놓고 막
맞아요. 축구가 맞아요.
예,
쇼핑몰을 전세 내고 돌아다녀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갈 때마다 사고를, 대형 사고를 치고 돌아와서 차라리 순방 가지 마라, 그 예산
음,
음.
아껴라, 뭐 이제 이런 국민적 비난이 있었고, 기자들 입틀막은 뭐 바이든 날리면 때 입틀막, 그래서 뭐 한겨레 경향 기자들 엠비씨 따라서 똑같이 다 민간기 갖고
맞아.
예,
다니느라고 진짜 엄청 고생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음,
이제 그런 내용들을 종합해 보면 어, 이번에 순방 외교 때 기자들이 질문도 풍성하게 할 수 있었고 막 저요 저요 막 손
음. 음.
예,
들고 있는 모습을 보면 어, 그동안 한 번도 써보지 못했던 정책 보도를 할 수 있게 되었다.
음.
음,
<laughs>
어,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상당히 기자들이 그 의미 있는 순방 취재를 했을 것 같다라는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어쨌든 지난 촛불혁명 이후에 문재인 대통령이 해외에 나갈 때마다 그 기립박수를 받았던 장면 기억들 하실 텐데 마찬가지로 빛의 혁명으로 당선된 대통령이기
예.
음.
때문에 해외에서 평가 자체가 달랐던 거고 멕시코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만나자마자 아우 인기 비결이 뭐예요?
음.
지지율이 어떻게 하면 그렇게 높아질 수
<laughs> 예.
음.
있어요? 라고 이제 물어볼 정도로 어쨌든 해외에 대한민국의 품격 있는 대통령으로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평가받는 이제 그런 기분이
음.
음.
들었다라는 것이고,
맞아요.
대통령 자체의 존재감이 확실히 달랐던 것 같아요. 이시바
음,
음.
총리도 첫 인사가 그 이렇게 대면하는 건 처음이지만 일본에서도 티비에 자주 나온다.
그렇죠.
<laughs>
아.
예.
이재명 대통령을 향해서 뭐 그런 얘기를 하면서
네.
근데 그, 그 얘기는 이시바가 저는 이제 그 뭐야 일본 언론들이 한국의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좋은 보도 많이 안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논란의 보도들이
예.
음.
많았었기 때문에 예.
김건희 씨도 굉장히 많이 논란의 보도의 주인공이었고 일본은 언론 자체가 굉장히 그 우파적이기 때문에
예. 예.
음.
결코 좋은 보도 많이 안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저는 약간의 일종의 이제 뭐가 있었다, 뼈가 있는 얘기다라고
네.
어, 뭐 그럴 수 있죠.
들렸고
아.
이시바도 굉장히 외교에 능수능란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
그렇구나.
동시에 어, 이재명 대통령이 그 앞마당을 같이 쓰는 이웃 국가다라는 것은 저는 이것도 복선이 깔린 대화다라고 생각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맞는 얘기죠. 왜 동해를 우리가 같이 쓰고 있는데 일본은 일본해라고 주장을 하지만 동해의 후쿠시마 오염수를 어, 방류하기
음.
음.
시작해서 중국에서는 태평양은 일본의 하수도가 아니다라고 비판을 한 바 있어요.
맞아요. 음.
근데 윤석열 정부는 그런 얘기를 전혀 한마디도 제대로 못했는데 그 앞마당 같이 쓰는데 아무거나 막 뿌리면 안 된다라는 중의적
한마디 못했어요. 너무 화났어요. 음.
음.
의미도 포함이 된 것이어서 저는 이재명 대통령이 그 일방에게 그 희생을 요구하는 것은 그것은 협상이
어.
음.
아니다라는 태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후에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 과거사 문제 이거와는 별도로 경제 문제를 별도의 투트랙으로 풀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예.
그러니까 외교 안보와 경제, 그다음에 이제 국민의 삶과 직결되는 여러 가지, 그리고 이거는 미래 세대의 삶도
음.
음.
영향을 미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구분해서 분리 대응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에 대해서는 저는 뼈 있는 대화가 오고 갔다 이렇게 평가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장윤선 우리 선배가 분석할 거리가 있잖아요.
네. 아.
순방을 갔다 왔는데 예를 들어서 분석할 내용이 없고 저기 쇼핑몰은 왜 갔을까요?
네. 네.
그쵸. 저 목걸이는 재산 신고도 안 했는데 저 목걸이는 뭘까? 뭐
그러니까요.
네.
이런 얘기
왜
그
했었잖아요.
윤석열은 김건희가 지시하지 않으면 움직이지도 않고 와서 말도 못하고 인사도 못하고 일어나지도 못하고 왜 저럴까?
예. 예.
<laughs> 아,
오빠 빨리 나가봐. 뭐 이런 거.
어, 네네네.
박수치.
<laughs> 그러니까 이런 시간을 우리가 어 뭐 일박 삼일간의 일정 속에 대통령이 굉장히 좀 숨가쁘게 일정을 했고 거기서 나오는 문장 하나,
진짜.
음.
메시지 하나, 행동 하나를 분석하면서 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 자체 이게 확실히 무언가 변했다.
음, 그렇구나. 네.
예.
그리고 이제 기내에서 이제 기자들과의 간담회가 있었잖아요.
음.
그 영상을 이제 업로드한 것도 저는 좀 유의미하다고 봤어요.
네. 음흠.
그러니까 일부만 잘라서, 그러니까 일단 그 기내에서 그런 유의미한 질문들이 오간 게 저는 좋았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음. 음. 음.
그리고 질, 질문도 하고 질문에 대한 답을 피하지 않는 모습.
외교뿐만 아니라 여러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예.
그냥 뭐, 뭐 드시고 가세요.
그거 중요하다고 봐요. 예.
뭐 이런 게 아니라 <laughs> 이제 뭐
예.
<laughs>
한잔하고 가세요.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제 진짜 좀 얘기가 나오고 뭐 국내외 현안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예.
음.
그걸 풀 영상을 자르지 않고 풀 영상을 이제
음.
음.
공개를 했다는 게 저는 좀
음.
음.
유의미했다. 그러니까 국민들에게 그만큼 보여줄 수 있는 장면들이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 케이티비에 가면 무삭제 영상이 되게 많이 올라와
많죠.
네.
예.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무삭제 영상은 뭐냐면 거기 또 친절하게 안내가 붙어 있기를 급하게 올리느라고 화면이 별로 좋지가
어.
예, 예.
않다. 이제 이런 안내 뭐에 그런데 일단은 저는 투명성이 강화되고 있다.
막 앵글도 막 움직이고 막 그러거든요. 예. 아.
그러니까 그 세계의 투명성 기구가 있어요. 티아이라고.
음.
근데 여기에서 우리나라가 그 노무현 정부 때 문재인 정부 때 상당히 올라갔다가 이명박, 박근혜, 윤석열만 되면 주저앉아요.
꺼졌죠. 음.
근데 언론과 접촉면을 넓힌다는 것, 그리고 이제 그 일 호기 안에서 스스럼 없이 국내 정치 현안에 대해서 주고받고 그리고 국제 현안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주고받는다는 것 자체가 일단 국민들과 열어놓고 소통하겠다는
음.
음.
것이고, 그 투명성을 강화한다는 것은 국민들이 어떤 그 장막 안에 갇혀 있는 게 아니라 장막을 걷어내고 실시간으로 대통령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고, 아, 우리 국정이 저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나는 안심하고 생업에 종사해도 되겠다라는 시그널을 계속 주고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보자면 언론과 격의 없는 소통을 하고 기자들과 밀착되어서 함께 움직인다는 것은 이 정부가 뭘 숨기는 것은 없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국민들은 굉장히 안심할 수 있는 것이다 생각합니다.
예. 음. 그렇죠. 예. 지금 저희가 뭐 예를 들어서 나오는 뉴스 가지고 뭐 논평도 하고 어 관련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는 건 뉴스 자체에 숨어 있는 그 이면을 보는 것도 있지만 뉴스 자체의 개수가 많아졌다라는 것도 우리 중, 분명히 짚어야 되는데 그만큼 알려진다는 거예요.
음. 어, 네. 네.
어.
네.
그 또 하나 지금 뭐 언론 관련 얘기 잠시 해주셨으니까 대통령실에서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그 전용기 안에서 간담회 하면서도 그 얘기를 했었는데 어, 출입 기자단 중에 이제 윤석열 정부 당시에 쫓겨났던 예, 팀이 있었습니다.
음. 네.
네, 맞아요.
오늘 복구가 됐어요. 그래서 뉴스토마토와 미디어 오늘이 다시
네. 음.
아.
어, 출입을 하게 된다.
그 뉴스토마토는 진짜 억울한 회사예요.
음.
음.
그리고 엠비씨를 향해서도
어.
그렇죠.
예.
돌아온
예.
예, 쫓겨났다가, 예.
거냐라고 약간 농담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국민들이 다 알고 있는 일들을 눈 가리고 아웅하듯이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음.
음.
뭐 오픈해서 얘기를 하니까
그렇죠.
네.
아니 근데 저 이 얘기를 꼭 좀 하고 싶은데 그때 윤석열 정권에서 쫓아낸 이유가 케이티비 영상을 무단으로 활용했다고 쫓아낸 거거든요.
아, 국민들도 보고 평가를 하는 거죠. 음.
근데 케이티비는 공공재입니다.
어.
예.
그리고 이것은 국민 세금으로 운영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국회 방송도 마찬가지고 케이티비도 그렇고 이것은 카피레프트예요, 기본적으로.
음. 네.
그리고 대통령의 행사나 홍보 활동을 적극적으로 많은 언론들이 받아서 보도하는 게 맞지.
음.
<laughs> 케이티비만 딱 보도하고 이거 무단으로 쓰면 당신들 징계야. 그리고 대통령실 출입 정지야.
음.
그리고 나가 아예 그리고 뉴스토마토 같은 경우 호적을 파버렸어요.
그 쫓겨났으니까 완전히.
출입 기자 명단에서.
예.
이런 경우는 역대급입니다. 전두환도 이렇게는 안 했어요. 그런데 윤석열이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음.
음.
이렇게 언론 탄압을 대놓고 하는 정권은 없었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다시 다 원 자리로 어, 복권, 복, 복원, 복원을 한 거죠.
음.
그때 케이티비에서 이, 그 김건희만을 위해서 어떤 공연한다고
그랬죠.
예.
몇, 거의 일억
있었죠. 예.
음.
가까운 출연료 줘서 한 곳이 케이티비 예산 아닙니까?
음, 음. 맞아요. 예, 예.
어, 기본적으로 독재 디엔에이가 그 부분이 있었던 거 다 내 거야.
음. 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사실은 케이티비 무단으로 썼다고 했는데 핵심은 김건희 무속 스캔들 천공 이거 보도했다고 그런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뭐야 불이익을 준 겁니다.
케이티비 무단으로 <laughs> 기억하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왜 노래 부른 적 있어요. 뭐 우리에게 사랑이 필요한 거야.
아,
예.
예.
네.
그거를 백자라는 가수가 우리에겐 탄핵이 필요한
맞아요.
맞아요.
거였죠라는
개사에서.
음.
노래를 불렀고 그 영상을 썼는데 그게 케이티비 영상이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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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무단으로 썼다고 이 사람 고소했었잖아요.
그래, 맞아요.
맞아요.
아, 최근에 예, 아무 일 없는 걸로 정리가 됐습니다.
개인을. 아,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아, 지난 그 윤석열 정부 기간 동안 하루하루 있었던 내용들이
네.
음.
음.
아, 대통령 취임하고 이제 <laughs> 이 주 지나고 있더라고요.
음, 네.
음.
예, 하나씩 하나씩 바로 잡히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맞습니다.
음.
네.
<clears throat> 원고를 우리 제작진이 일부를 여덟 장을 줬는데요.
네.
음.
어, 세 장 했어요.
어, 네.
어,
네.
음.
시간은 다 됐습니다.
아, 지-, 지금 뒤에 많이 남았는데.
예.
음.
아이, 됐어요.
네.
그만해요. 예.
네.
<laughs>
<laughs> 아, 왜냐면, 음,
가보겠습니다.
깔끔하시네.
<laughs>
네.
아, 왜냐면 지금 어떤 각 파트마다 이야기를 하다 보면, 아, 이야기가 자꾸 이렇게 늘어나는 것도 있지만 그 모든 일이 벌어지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네.
아, 네.
예, 아, 얘기를 했고 그 외에도 어, 어, 나눌 수 있는 이야기들이 많을 텐데요. 저희가
저는 개인적으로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의 칠십억의 재산의 증식 과정을 좀 낱낱이 파헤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아, 그 얘기 그러면 하고 갈 거예요?
꼭! 꼭이요.
예.
왜냐면 조국 가족들도 먼지 나오게 다 털어가지고 지금 난리를 쳤는데.
이게 내가 그 다른 채널에서 이렇게 저희랑 비슷한 포맷의 방송이 많잖아요.
네.
네.
그런 채널을 보니까 처음에는 이제 어 일종의 뉴스 브리핑을 해주더라고요. 이런 뉴스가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이러는데 우리는 그게 없어.
음.
음.
그러니까 뭐 지금 윤혜 씨가 얘기한 주진우 의원 이름이 등장과 동시에 어 많은 분들이 뉴스를 이미 다 알고 <laughs> 계십니다.
네.
예.
<laughs> 네.
그럼요.
예, 굳이 브리핑할 내용은 아닌 것 같은데
네.
민주시민들 바빠요.
예.
아침부터 다 보시려면.
네. 이 과정을 좀 들여다보면 좋겠다.
예, 김민석 총리 후보자 인사청문회가 이십사, 이십오일로 이제 예정이 됐고요.
네.
아, 확정이 됐기 때문에 관련해서 국민의힘에서 주진우 의원이 집중 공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재산 형성 과정이라든지 뭐 채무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뭐 아빠 찬스 뭐 이런 얘기들 계속 어, 의혹을 얘기하고 있고, 민주당은 박선원 의원이나 한준호 의원 등이 어, 오히려 주진우 의원을 에게 어, 그래 한번 따져보자.
네. 네. 해보자.
음.
아,
어, 왜냐면 이제 주진우 의원이 이제 고발하겠다고 안전우 의원이랑
그래서
음.
해가지고.
한준호 의원은 또 무고로 하겠다.
네.
예.
네, 그리고 뭐 끝까지 가보자 이렇게 얘기를
네.
지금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고 계십니다.
요 이야기는 어, 저희가 이 부에 예, 좀 더 나눠보도록 하죠.
네.
왜 일 부에 다 못하면, 예,
일단 저희는 가라는 말이죠.
잘하는 거죠?
일 부에 다 못하면 이 부에 하면 되니까요.
아, 알겠습니다.
예.
네.
자, 일 부 함께해 주셨던 우리 장윤선, 오윤혜, 박성민 세 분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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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